시작. 척하면척.
여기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정규 앨범 자켓 사진 촬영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하나 더 까야 돼. 그리고 핀셋 안 가져도 돼. 아니 그 뭐냐.
짜잔. 면봉.
핀셋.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이고요.
저 꽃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저는 이번 여름은 이 옷들로만 나올 예정이에요. 아끼면서 살아야죠. 그래서 이거는 체육할 때 입는 체육복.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요 무대 노래 부를 때 시스루.
아, 시스루인가요?
대표님이 시스루 좋아하시거든요. 시스루 의상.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인터뷰 기사 사진용으로 한번 사봤어요. 자, 인터뷰용.
잠옷, 잠옷.
이것은 맞아요. 집에서 입는 잠옷이랍니다. 제일 화려하죠. <laughs> 잘 때 이러고 잡니다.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팬분들이 선물해 주신 건데요.
이거 뭐지?
이 집에 이사하고 나서 좋은 기운 번창하라고 해바라기 주셨습니다.
해바라기 닮은 게 뭐지?
<laughs> 아, 웃겨. 오늘 팬분들이 도시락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왔다 강혜연.
저거 찍어줘.
오! 아니, 우, 과일. 오, 진짜 맛있는 거 많다.
촬영하시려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예, 그렇게
약간 이게 다.
하고 손을 바깥쪽으로.
저 손을 바깥쪽으로.
가구요. 네. 가구를 직접 제작하는
오늘 지금 첫 번째는 홈웨어 룸이에요. 홈웨어인데 지금 약간 불편한 홈웨어. <laughs>
이렇게 가구 하시면 되게 공정 하나 보니까 저희는 매장이 없어요.
사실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안아가지고 품에 이렇게 안고서 이런 식으로
예쁘다 지금. 지금 예뻐. 쓱 들어가. 저기서 여기 안에 쓱
어디 있어, 사람이? 아.
그치?
들어가서 예뻐
어, 얘.
오.
예뻐. 다시 다시.
오, 지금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예뻐 예뻐 예뻐.
내려, 내려, 내려.
얘는 아예 힘을 다했어.
여기 봐주세요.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옆쪽에
약간 집은 거 안 들키게.
좋아요.
얘 생일인가 봐, 근데.
지금은
옷 뒤집어 입어야겠다, 그치?
세 번째 옷을 입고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거 안, 이걸로 할 건데?
이거 할 거야.
곰돌이.
빨리 핑크색으로.
이번엔 곰돌이랑 함께합니다. <laughs> 귀여워.
이 방울로 할까요? 아니면은 아니면 저거.
방울 귀여워.
똥똥똥똥똥똥똥. <laughs> 이제 촬영 시작! 안녕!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귀여워.
쓸 수 있겠는데요?
어디서 배스킨라빈스 아니야?
어?
우리가 더 높은 꿈을 얘기하나요?
계속 앉아있으면 계속 뭐가 하나씩 달릴 것 같은데.
그니까. 갈까요?
네. 이거 메인 컷인가요? 네. 메인 컷인가요?
잘 나오면서.
곰돌이도 잘 나왔네.
아, 예, 그것도 잘 나왔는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 잠시만요. 그럴 때는.
흔들리는 내 맘 당신만은 알아줘. 여기 갈대 같은 여자 마음에 바람 불지 말아줘. 여기를 박자를 잘 못 맞추나 봐요, 제가. <laughs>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요. 네. 흔들리는 내 맘 당신만은 알아줘.
당신만은. 4월 30일 바로 제 앨범이 나오는 날입니다. 가수 생활을 거의 9년째 하고 있는데 처음 정규 앨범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정규 앨범 사실 나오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덕분에 생각보다 빠르게 정규 앨범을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앨범도 나오고 유튜브에서 앨범 노래도 불러드리는 그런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앨범은 정말 진짜 신경을 많이 썼어요. 막 녹음을 두 번씩 한 곡이 되게 많아요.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엎고 다시 녹음하고. 그래서 오늘 유튜브 방송에서는 신곡 세 곡이랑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들 제가 선정을 해서 세 곡, 기타 선생님과 피아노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분위기 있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쇼케이스 하는 곳에 왔습니다. 지금은 대기실이고, 오늘 팬분들이 꽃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꽃다발도 주셨어요. 강혜연 왔다야. 척하면척 대박나세요. 강혜연 왔다야. 이렇게. 너무 예쁘죠? 비누 장미 꽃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향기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도시락도 해주셨어요. 매번 도시락을 엄청 잘 챙겨주셔가지고 척하면척 왔다야. 그리고 여러분, 어머, 지금 58분이에요. 지금 58분입니다. 6시에 공개가 되는데 지금 일단 너무 떨리고요. 자, 척하면척 왔다야 대박나세요. 어머, 여기도 엄청 귀엽게 왔다야 강혜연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너무 귀엽네요. 이제 드디어 정규 앨범이 나오는데 정말 준비도 많이 하고 이런저런 일들도 많아서 더 뜻깊은 앨범인 것 같아요. 너무 떨리는데요? 팬분들도 엄청 기대 많이 해주시고 떨리신다고 그러시더. 어머, 6시가 됐어요. 6시가 됐어요. 6시, 6시, 6시. 예. 헉, 여기 선데이 혜연.
우와, 너무 감회가 새롭군요. 자, 드디어 공개됩니다. 와, 대박이야, 진짜. 뭔가 이런 기분 처음인 것 같아요. 별로 실감이 안 나는데 막상 이 앨범이 나오고 공개가 되고 이렇게 완곡을 들으니까 좀 기분이 조금 다르네요. 색다르네요. 하, 약간 눈물 날 뻔했어. 진짜. 이제 밥을 먹어볼까요? 아, 정말 너무 떨리는 거. 정말 이번 주 좋은 일이 많네요. 자, 우리 팬분들이 보내주신 무슨 일이야? 아, 사진을 못 찍었네. 영상으로 남기느라. 우와. 야, 이게 뭐야. 너무 도시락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떡갈비, 떡, 버섯 갈비? 강혜연 피규어 만져있어요. 근데 엄청 귀엽죠? 만화 캐릭터 같아. 엄청 귀여워요. 이거는 불나비, 내가 바보야, 평행선, 와꾸 나왔어, 물레야까지. <laughs> 여기 원래 사랑 타령 있었는데 <laughs> 오다가 이렇게 누웠대요. <laughs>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오늘 쇼케이스를 해요. 기대되고 신난다. 팬분들이 보내주신 등신대. 그리고 꽃! 꽃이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강혜연 그래 척하면 척하고 알아야지. 한두 번씩도 아니고 나의 모든 걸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런 남자. 그냥 척하면 척하고 알아야지. 한 번이라도 알아줘. 사랑의 정답은 없어도 내 답은 알아줘요.